하나님, 어, 발음이 좀 시원찮은데요. 어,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가, 그리고 그 꿈의 의미가 무엇인가 다니엘에게 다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지난주 보았어요. 느부갓네살 왕의 이 꿈은 좋은 꿈이었는가 나쁜 꿈이었는가, 각각의 입장에 따라 의미가 참 달랐습니다. 느부갓네살 왕 개인에게는 그의 꿈은 되게 좋은 꿈이었어요. 왜냐? 지난주 기억나십니까? 왕이요. 왕은 왕 중에 왕이십니다. 하늘의 권세와 하늘의 능력과 하늘의 그 소망함을 가지고 사람뿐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날라다니는 들짐승 새들도 다스리실 겁니다. 어휴, 얼마나 좋아요, 얼마나 좋아요. 느부갓네살 왕 개인에게는 너무 좋은 꿈이었어요. 하지만 아시죠? 다음 세대들, 후세대들에게 이 꿈은 나쁜 꿈이었습니다. 꿈의 의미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신은, 느부갓네살 왕 당신은 그렇게 잘 나가겠지만 이후에 돌아올 세대와 나라의 나라의 모습 가운데는 전쟁과 전쟁이 일어날 것이고 서로 갈등이 일어날 것이고 섞여 살지만 하나 되지 못함으로 말미암아 끊임없는 분쟁과 끊임없는 갈등이 이루어질 겁니다. 아니, 그러니 나쁜 꿈일 수밖에 없죠. 자, 우리가 꾼 꿈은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 더 제가 질문했잖아요. 예수 믿는 우리가 볼 때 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은 어떤 꿈일까? 좋은 꿈일까? 나쁜 꿈일까? 좋은 꿈이에요. 왜죠? 꿈의 결말 기억나십니까? 크고 번쩍번쩍 빛나는 그리고 무섭게 생긴 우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던진 돌에 이 우상이 넘어졌어요. 그리고 다 깨졌습니다. 바람이 확 불더니 이 우상의 잔해가 그냥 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던졌던 그 돌이 태산을 이루어 온 세상을 가득가득 차게 했어요. 자, 예수 믿는 우리의 입장에서는 여하튼 이 우상이 싸그리 다 없어졌기 때문에 좋은 꿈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단 말이죠. 자, 이처럼 다니엘의 꿈 해석은 군더더기 하나 없는 정말 확실한 해석이었습니다. 이 해석을 들으면서 느부갓네살 왕의 마음이 시원했어요. 시원했습니다. 아, 풀리지 않던 문제가 풀렸잖아요. 아무도 몰랐던 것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알게 해주니 얼마나 좋습니까? 자, 왕이 어떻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 사십육 절을 보십시오. 에어컨 좀 켜주시면 좋겠는데요. 자, 오늘 본문 사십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느부갓네살 왕이 엎드려 다니엘에게 절하고 명하여 예물과 향품을 그에게 주게 하니라. 자, 질문해 볼게요.
왕이 다니엘에게 절하는 것과 예물과 향품을 주는 것. 자, 요, 지금 생각하세요. 요 두, 두 개 중에 뭐가 더 쉬울까요? 엎드려 절하는 거와 예물과 향품을 주는 거, 이 둘 중에 굳이 비교한다면 뭐가 더 쉬울까요? 요렇게 답할 줄 알았어요. 아, 역시. 아, 꽃이다. 아, 요렇게 답할 줄 알았어요. <laughs> 제가 지난주도 말씀을 드렸는데 성경을 그렇게 나이브하게 <laughs> 보시면 안 되는데 어, 충분히 제가 이 답 나올 줄 알았어요. 왜냐하면 우리가 보기에는 예물과 어, 향품 주는 게, 네, 예물과 향품. 자, 여러분, 어, 돈 안 드는 거, 돈 안 드는 거. 아, 지금 제가 뭔가 지금 착각을 했네요. 어, 그렇죠. 어, 제가 틀렸네요. 어, 뭔가 좀 스텝이 꼬였어요. 네. 여러분, 얼핏 보면, 자, 이제 수정하고 지우세요. <laughs> 얼핏 보면 우리가 보기에는 절하는 거, 왜냐하면 돈 안 드니까. 네, 돈 안 드니까. 아, 우리 예수호매실교회 성도님들 성숙하시네. 아, 제가 잘 가르쳤어요. <laughs> 어, 여러분, 돈 안 드는 거니까 뭐 절하면 되지. 예, 그렇게 생각하기가 사실은 쉬워요. 음, 그런데 어떻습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예물과 향품을 주는 게 사실은 훨씬 더 쉽죠. 왜? 그의 왕, 왕실 창고에는 뭐 가득가득 차고 넘치는 게 예물과 향품이었고, 그 중에 그냥 얼마를 준다는 것은 뭐 어려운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왕이 직접 엎드려 다른 누군가에게 절을 한다는 거, 어, 여러분, 이게 참 만만치 않은 이야기가 됩니다. 어, 만만치가 않죠. 어, 왜냐하면 지금도 그렇지만 왕의 말 한마디 한마디, 그리고 왕의 행동 하나하나는 어, 생각보다 엄청난 많은 메시지를 사실은 주기도 하고 담기도 하기 때문이죠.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니엘은 남유다의 볼모로 끌려온 포로예요. 그런데 그런 다니엘에게 최고 권력자인 절대 왕정 시대의 피라미드의 정점에 있는 왕이 그 포로로 끌려온 볼모에게 절을 했다. 이게 그렇게 간단치가 않게 되는 거죠. 분명히 이건 백 퍼센트 구설수에 오르고 오해와 어, 잡음을 불러일으킵니다. 왕은 진짜 고마워서 절한 거거든요. 하지만 정치권에서는 뭐라고 할까요? 정치평론가들은 이 행동을 가지고 뭐라고 말을 할까요?
아무리 고마워도 그렇지 왕이 절까지 하면서 그렇게 표현하는 것은 과도한 거다. 요즘 정치권에서 많이 나오는 용어 있잖아요. 아쉽다. <laughs> 아쉽다. 박절하지 못해서 그런가요? 네. 아니면 사려 깊지 못한 행동이다. 뭐 온갖 그 행동에 대해서 엄청난 평론들의 이야기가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느부갓네살 왕의 입장에서 쉬운 건 뭐냐? 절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예물과 향품으로 주고 마는 것. 제가 좀 더 노골적으로 말할게요. 돈 주고 땡 치는 것. 이게 훨씬 더 쉽습니다. 예, 이게 훨씬 더 쉬워요. 그런데도 오늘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은 이 두 가지를 둘 다 했어요. 왜 그랬냐고요? 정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만큼 고마워서요. 그만큼 풀리지 않던 문제가 이 다니엘의 해석으로 말미암아 속 시원하게 풀렸기 때문에 너무너무 고마워서요. 그래서 그 감사를 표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뿐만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 사십칠 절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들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내가 능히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이시리로다. 너무나 맞는 말이죠. 한마디로 정리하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나타내시고 행하셨다 이거예요. 자, 저를 보세요. 자, 오늘 설교의 핵심 포인트를 여기에서 제가 좀 잡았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 하나만 one point로 갈 거예요. 오늘 잘 들어주세요. 지금 다니엘에게 하고 있는 이 느부갓네살 왕은 정말 다 맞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이 말 맞아요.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의 이 말을 어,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저는 이상하게도 이 말의 그 뒤끝 있죠. 뒤끝. 마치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른 것처럼 이 말씀을 한 주간 내내 묵상을 엄청 했거든요. 왜? 진짜 맞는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맞는 말을 곱씹을수록 왠지 뒤끝이 개운하지가 않았습니다. 좀 찝찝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민했습니다. 왜 이렇게 좀 개운하지가 않을까? 분명히 이 말 맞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드러내셨고 그 은밀한 일을 나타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께서 알게 하셨다. 너무나 맞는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찝찝할까? 왜 뒤끝이 조금 개운치 않을까? 자, 답부터 말씀드릴게요. 저의 오늘 설교의 결론입니다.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은 그저 다니엘의 하나님일 뿐 자기 자신의 하나님이 되지 않았기 때문이더라.
아, 이거였구나. 이게 오늘 저의 설교 결론이에요. 자, 한 문장 요약입니다. 다시요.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은 다니엘의 하나님일 뿐이지 정작 자기 자신의 하나님이 되지 않아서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만일에 이 꿈과 관련된 사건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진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되었다면 그 이후의 삶의 모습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예수 믿지 않다가 예수를 믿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한테 크면 커질수록 정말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까? 엎드려 절하는 대상이 바뀌었을 거예요. 지금은 다니엘에게 엎드렸잖아요. 존경을 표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면 고백될수록 이제 우리의 엎드림의 대상은 하나님. 너무나 분명하죠. 하나님이 되죠. 예배하는 교회를 세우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믿도록 하지 않았겠습니까? 마치 콘스탄티누스 황제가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그렇게 핍박하던 기독교를 로마 제국의 국교로 공인하면서 자신의 믿음의 고백을 나름대로 그렇게 표했던 것처럼 느부갓네살 왕 역시 하나님을 진짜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했다면 정말 달라졌을 거란 거죠. 자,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제가 오늘 말씀의 답을 말씀드렸어요. 너의 하나님이 될 뿐이지 나의 하나님이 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한 줄 아십니까? 자막을 보십시오. 다음 주에 더 자세하게 보겠지만 삼 장 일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으시죠. 시작. 느부갓네살 왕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었으니 높이는 육십 규빗이요 너비는 여섯 규빗이라. 그것을 바벨론 지방의 두라 평지에 세웠더라. 뭔가 좀 허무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다니엘을 통해 느부갓네살 왕의 꿈이 무엇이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꿈은 어쩌다 꾼 개꿈이 아니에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은요, 분명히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참된 꿈이었단 말이죠. 꿈의 결론이 뭡니까? 크고 빛나고 그리고 무섭게 생긴 우상, 하지만 하나님이 던진 돌에 넘어지고 부서지고 깨지고 강력한 바람이 불더니 우상의 잔해마저 싹 쓸어가 버려요. 그리고 돌이 태산을 이룹니다. 여기서 말하는 돌은 무엇이었습니까? 사람의 손을 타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 건축자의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함을 우리는 지난주 보았잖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 가운데 가득 펼쳐질 것을 보여주셨단 말이죠. 그렇게 해석해 줬잖아요.
그러면 이걸 들었단 말이죠. 어떻게 해야 돼요? 교회 가야죠. 어떻게 해야 돼요? 예배 드려야죠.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해야죠. 어떻게 해야 돼요? 큐티하셔야죠. 너무너무 당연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이 정도 되면 하나님 제대로 믿어도 시원찮을 판에 느부갓네살 왕은 뭐 했는 줄 아세요? 우상을 버젓이 만들었단 말입니다. 우상을 만들었어요. 우상을. 높이가 육십 규빗이에요. 자, 보세요. 성경에서 말하는 규빗이 딱 나오면, 자, 여러분 팔을 이렇게 해보세요. 규빗은 여러분의 요 팔꿈치, 물론 아이들 기준은 아니고 성인 어른이에요. 팔꿈치부터 가장 긴 이 가운데 손가락까지가 규빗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읽으실 때 규빗하면 이렇게 해보세요. <laughs> 이게 규빗이에요. 잊지 마세요. 보통 사십오에서 뭐 좀 긴 분은 오십 센티미터. 자, 계산하기 쉽게 오십 센티미터로 계산합시다. 그러면 육십 규빗이면 몇 미터가 되느냐? 네, 삼십 미터. 삼십 미터가 여러분 감이 안 오시죠? 아파트 몇 층 사세요? 여러분 몇, 어디 사세요? 어. 네, 저희 집은 십일 층인데요. 십 층에서 십일 층 사이에요. 어, 이 층은 안 돼요. <laughs> 십 층에서 십일 층 사이가 삼십 미터입니다. 자, 그림이 그려지세요? 우상을 만들었는데 아파트 십 층 높이의 우상을 만들었어요. 그 너비가 얼마냐? 삼 미터입니다. 삼 미터. 삼 미터에 삼십 미터야. 어마어마하게 크죠. 누가요? 느부갓네살 왕이. 이 왕이 뭐라고 말했는데요? 네가 믿는 하나님은 진실된 분이다. 네가 믿는 하나님은 은밀한 것을 보여주셨다. 네가 믿는 하나님은 대단하다. 그런데 나랑은 상관없어. 슬프지 않으세요? 허무하지 않으세요? 아하, 이것 때문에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십칠 절의 말씀이 너무나도 맞는 말씀이지만 그럼에도 개운치가 않았구나. 뒤끝이 찝찝했구나. 아, 말로만 땡쳤구나. 이걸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하는 이유 잊지 말아주세요. 느부갓네살에게 하나님은 그저 다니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왕이 이렇게 우상을 만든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제가 제자반 때 늘 얘기하는 거 있거든요. 이 학기 첫 번째 어록. 아마 다 아실 거예요. 내 삶에 의미 있는 일이 생기면 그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신 결과예요. 정말 이거 붙잡고 가셔야 됩니다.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내 삶에 의미 있는 일이 생기면 그것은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신 결과라니까요. 이 꿈은 개꿈 아니에요. 이 꿈은 참된 꿈이에요. 하나님이 내 삶에 개입하신 거란 말이죠. 그러면 그 의미 속에, 아니 그 의미가 무엇인지로 다 밝혀줬어요. 그러면 그거 붙잡고 순종해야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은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저 너의 하나님으로 간과해 버렸기 때문에 우상이 무너졌음에도 불구하고, 꿈에서 우상이 다 사라졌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의 현실 가운데는 버젓이 우상을 만들고 있는 무익한 인생이 되어져 버렸더라. 오늘 설교의 핵심 포인트. 아무리 남의 하나님 백 번, 천 번 말해도, 제가 아주 그냥 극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단 한 번이라도 나의 하나님이라는 고백이 훨씬 낫지, 백 번, 천 번 남의 하나님 말해봤자 그다지 소용없을 겁니다. 이거 진짜예요. 자, 그렇다면 질문이 드실 거예요. 목사님, 목사님 말씀 다 오케이, 인정합니다. 그렇다면 목사님, 어떻게 하면 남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게 우리의 고민이 되겠죠. 자, 다시요. 아빠 엄마의 하나님 이거 말고요. 양순웅 목사의 하나님 이런 거 말고요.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방법이 뭐가 있으세요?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까요? 많은 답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제가 오늘 본문을 근거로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겠습니다. 그건 뭐냐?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다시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다. 이 시선으로 모든 것들을 바라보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에서 그 얘기를 하는데요. 어, 제가 매주 화요일 저녁 성장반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오는 모레면 이제 성장반도 마치는데 그 주제 가운데 구원을 누림이라는 주제가 있어요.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 하지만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기다리는 아버지의 비유잖아요. 그 말씀 속에서 제가 강조하는 한 단어가 있는데 시각교정. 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시각교정. 예, 이거 잊지 말아 주세요. 시각교정. 제가 이 말을 엄청 강조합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죠? 허랑방탕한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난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시각이 제대로 교정되지 않았기 때문이거든요. 자기가 어, 자기를 낳아준 아버지가 어떠한 아버지인지, 그 아버지가 어떠한 아버지인지 둘째 아들이 제대로 보지 못해서요. 반면에 첫째 아들 어때요? 성실하고 열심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 첫째 아들이 본문의 마지막을 보면 화를 냅니다. 아버지 어떻게 이럴 수 있냐? 아버지 어떻게 이럴 수 있어요? 엄청나게 화를 내요.
열심히 살았거든요. 성실히 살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뚜껑을 딱 열었더니 아버지의 관계는 깨지고 화내고 짜증내고 원망하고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냐고 아버지에게 버럭버럭 화를 내는 것으로 그 본문이 끝나잖아요. 이유가 뭡니까? 시각교정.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 나를 양육하시는 아버지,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그 아버지가 어떠한 아버지인지를 제대로 보지 못해서입니다. 그래서 둘째 아들은 허랑방탕하게 지 멋대로 지 맘대로 집 떠나서 지 멋대로 살았고, 첫째 아들은 여전히 함께 있고 성실하고 열심히 살았지만 그 뚜껑을 열었더니 아버지를 원망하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시각교정. 아버지가 어떠한 분인지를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이더라. 여러분, 우리도 얼마든지 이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는가? 정말 우리의 시선이, 시각이 제대로 교정이 되어져 있는가? 제가 오늘 본문을 통해 한번 체크해 보려고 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 사십팔 절 사십구 절을 한번 보세요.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그를 세워 바벨론 온 지방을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지혜자의 어른을 삼았으며 왕이 또 다니엘의 요구대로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세워 바벨론 지방의 일을 다스리게 하였고 다니엘은 왕궁에 있었더라. 자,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끝이잖아요. 이 구절을 읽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많은 분들은 오늘 본문의 결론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끝을 내죠. 봐라! 자, 봐라! 다니엘과 세 친구들 어떠냐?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지고 그 때로는 버티고 때로는 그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결국 다니엘은 왕궁에서 높은 자가 되었고 세 친구들 역시 지방의 높은 자리를 한 자리씩 다 차지한 것 아니더냐. 고로 예수 잘 믿어라. 그리하면 우리 역시 높은 자리에 올라갈 것이고 잘 될 거고 성공할 거고 복 많이 받을 거다. 뭐 이런 식의 어, 해석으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할 수 있단 말이죠. 어, 어떨까요? 어떨까요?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어, 죄송하지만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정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도 있고요. 그렇게 안 될 수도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요?
괜히 고민거리 지금 많이 제가 던지고 <laughs> 있죠. 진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던지고자 하는 메시지가 뭘까요? 만일에 예수 잘 믿어라 그러면 높은 자리에 올라갈 거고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잘 될 거고 성공할 거고 복 받을 거야. 만일에 이런 류의 메시지를 전하려 한다면, 반대로 이런 류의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듣고자 한다면 굳이 다니엘이 세상에서 출세한 거 볼 필요 없어요. 다니엘을 포로로 끌려갔는데 믿음을 가지고 애써 그 자리에 섰더니 이렇게 승승장구했더라. 굳이 이런 얘기 안 해도 돼요. 뭐 보면 되는 줄 아십니까? 왕 보면 되죠. 뭐하러 포로 봅니까? 그냥 느부갓네살 왕 보면 되죠. 느부갓네살 왕이 훨씬 더 높고 훨씬 더 힘세지 않습니까? 성공하고 잘 되는 것을 기대하고 꿈꾼다면 다니엘 굳이 보실 필요 없고 그냥 느부갓네살 보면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려고 하는 메시지가 무엇일까요? 오늘 설교의 제목을 잊지 말아 주십시오. 너의 하나님, 음, 나의 하나님. 예, 이거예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정말 뭐냐? 너의 하나님, 아빠 엄마의 하나님, 양목사의 하나님, 다른 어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의 하나님, 어느 믿음 좋은 분의 하나님, 도움은 될 수 있을 겁니다. 가이드는 될 수 있을 거예요. 참고서는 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다니엘의 성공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느부갓네살에게 인정을 받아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큰 재물을 얻었다. 이거 성공 아니에요. 이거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다니엘의 진짜 성공은 뭔 줄 아세요? 어디를 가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하셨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한번 따라 하시죠. 나의 하나님이다. 다시 한번요. 시작. 나의 하나님이다. 그렇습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 예, 이 고백이 있기에 우리는 다니엘을 성공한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자막 한번 보시겠습니까? 다니엘서 이 장 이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말하여 이르되 영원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할 것은 지혜와 능력이 그에게 있음이로다. 할렐루야. 예, 하나님에게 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시사 그 모든 것들을 찬송케 하시며 그 모든 것 가운데 온전히 이루시더라. 하나만 더 보시죠. 다니엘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다니엘이 왕 앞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물으신 바 은밀한 것은 지혜자나 술객이나 박수나 점쟁이가 능히 왕께 보일 수 없으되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여기까지요. 그렇습니다. 은밀한 것, 비밀스러운 것, 사람의 힘으로 알 수 없는 것. 하지만 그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 뭐예요? 너의 하나님 no. 양목사의 하나님 no. 엄마 아빠의 하나님 no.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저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설교를 준비하면서 아, 이 꿈, 이 꿈이 뭐 단시간에 생긴 거 절대 아니고요. 정말 목회를 하면서 늘 좀 갖고 있던 생각인데, 아, 이 꿈이 이루어지기를 새벽마다 더더욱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 꿈이 뭐냐? 하나님, 예수 호매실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나의 하나님을 고백하고 나의 하나님을 경험하고 나의 하나님을 누리게 하옵소서. 정말 저는 간절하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저의 고민이 뭔 줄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 예수 호매실 가족 한 분 한 분의 삶의 자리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목회자로서의 고민은 뭔 줄 아세요? 때로는 목회자가 자칫하면, 이건 저의 고민이에요. 고민입니다. 자칫하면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들의 각각의 삶에 정말 하나님의 일을 일구어 가셔야 되는데, 목회자가 너무나 빨리 개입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기도 전에 목사가 드라이브해 나갈 수가 있어요. 이건 지금 저의 고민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어디까지냐는 저도 잘 몰라요. 그래서 고민스러워요. 제가 이걸 되게 분투나게 싸우거든요. 하나님이 개입하셔야 돼요. 목사는 좋죠. 목사가 빨리 개입하고 목사가 빨리 뭔가를 조치하면 목사 개인으로는 좋아요. 왜? 와, 우리 목사님 나를 이렇게 생각하셔. 어, 이렇게 열심히 서, 이렇게 사랑해. 제가 알아요. 그걸 왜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알았다니까요. 그렇게 목회를 하면서 그렇게 일구어 나갔던 교회의 면면의 모습 속에 정말 역설적으로, 아니 너무나도 안타깝게도 그 한 분 한 분의 삶 속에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목사의 하나님이야. 어느 누구의 하나님이에요. 나의 하나님이 될 경험할 여지가 없어져. 우리 자녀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 키울 때 어떠셨습니까? 한참 걸음마할 때 넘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처음에는 물론 일으켜주죠. 하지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지가 스스로 일어날 좀 됐다 싶으면 둬야 돼요. 일어나. 때로는 말 안 하면, 말 안 들으면 좀 꾸중해서라도 일어나라고. 안 도와준다, 일어나. 엉엉 울더라도 일어나. 이거 필요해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그냥 허투루 와, 다니엘이 높은 자리에 올라갔더라, 많은 향품과 예물을 받았더라, 돈 많아졌더라, 아닙니다. 그거 아닙니다. 그거 얘기하려고 우리 이 자리에 모인 것 아닙니다. 잊지 말아 주십시오. 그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이 길을 걸어갑시다. 저는 확신해요. 하나님이 행하셔요. 하나님이 정말 이끄신다니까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이루어 나가심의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라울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를 마치고 이제 우리 한마음 축제하러 이제 유스 호스텔로 이동할 텐데요. 이후에 이루어지는 모든 시간들 속에서도 우리가 잊지 마셔야 됩니다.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우리가 함께 모여 우리의 이야기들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 가실 터인데 그 은혜의 시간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감사가 될 것이고, 또한 그 은혜의 시간이 우리를 견고히 하나로 모으는 큰 힘이 될 겁니다. 이 힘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우리 예수호매실 교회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셔.